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요즘에는 비도 좀 자주 오고 날도 또 며칠 계속 흐리고 이러네요. 덥지 않고 또 영상도 찍기 좋아서 <laughs> 좋기는 하지만 어, 요 며칠 제가 계속 어, 야생화 화원 음, 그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또 제가 또 그냥 휴대폰이 갑자기 고장이 나는 바람에 예, 제대로 또 그 영상 찍어 놓은 것도 다 날아가 버리고, 그거 제일 좋은 저기 휴대폰 신형이라고 해가지고 작년에 바꿨어요. 채 일 년도 안 됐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그냥 모든 상태가 정지가 돼가지고 또 해필 토요일 날 그러니까 일요일도 휴무고 해서 월요일에 가서 고쳐왔더니 그것도 뭐 또 기계가 초기화 돼가지고 다 다운로드 받고 하느라고, 아휴 정말, 아유 왜 휴대폰이 이렇게 말썽인지 모르겠어요. 예전에는 그래도 이 년은 음, 버티게끔 해주더니 어떻게 저는 이제 이 휴대폰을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 이 유튜브 하는 바람에. 그래서 그런지 빨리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고쳐오기는 했는데 또 다시 또 요즘에 뭐, 뭐가 또 오류가 생겼다고 이웃님들한테 댓글도 한 개도 못 달아요. 지금 또 천상 또 내일 가서 꼭 토요일 일요일에 이런 일이 생기네요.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음, 집에서 그동안 제가 데려왔던 아이들 이렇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많이 데려왔어요. 어, 여기저기서 많이 데려왔고 한동안 제가 저희 집 아이들 영상을 안 올렸기 때문에 <laughs> 자, 이 아이는 이제 그 들꽃농원에서, 어, 구매한 아이입니다. 요거 바위랜드라고 하는 아이죠. 어, 제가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어, 영상 찍으면서 두 개를 미리 딱 골라놨던 아이들이에요. 지금 요거 두 포트 합식한, 합식한 겁니다. 이렇게 두 포트를, 어, 약간 요렇게 약간 타원형인 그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어요. 그랬더니 꽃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보세요. 이제, 이제 요런, 요런 컬러가 이렇게 좀 약간 퇴색된 아이들은 이제 요건 수명이 거의 다 된 거고요. 그래도 여기 지금 꽃몽울들이 무척이나 많이 달려있죠. 이제 요 아이들이 다 꽃을 뭐 지면서 또 피워주고 이제 계속 그렇게 할 거예요. 아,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도 한눈에 반해서 제가 그냥 얼른 냉큼 <laughs> 데려온 아이입니다. 네, 바위랜드. 요것도 한 포트 이천 원씩 줬어요. 그러니까는 요거 이제 두 포트. 예쁘죠? 예쁘죠? 이거 페랭입니다.
패랭인데 그 무슨 패랭이인지 잊어버렸어요. 이제 다른 아이들 다 데리고 이제 차에 실으면서 마지막으로 사장님께서 추천을 해주신 아이입니다. 백두산이라 그랬나, 장백패랭이라 그러셨나. 명찰 안 받아오면 이제 다 까먹습니다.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명찰을 안 받아왔더니 그래도 예쁘기만 합니다. 뭐 여기 하얀 컬러에다가 여기 자주색으로 요렇게, 어쩌면 요렇게 진짜 예술 작품 같아요. 이것도 요 밑에 이제 이렇게 약간 롱한 여기 도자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항아리 화분. 이 패랭이 아이들이 이름이 뭐 한 수십 가지가 되죠. 제가 들은 거로만 수십 가지가 되는 것 같은데 글쎄요, 더 많을 수도 있겠어요. 정말 이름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명찰 없이는 구분을 절대 못하겠습니다. 저는. 아이고, 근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 예쁘다는 말밖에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네요. 여러분들도 예쁘다고 느끼시죠? <laughs> 이 아이도 한 포트 데려온 거예요. 어, 한 포트에 이천 원씩 하시더라고요. 한 포트인데도 뭐 상당히, 어, 풍성합니다. 또 지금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여기 꽃몽울이 많이, 음, 형성이 돼 있어서 꽃이 뭐 무지하게 많이 펴질 것 같습니다. 아유, 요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죠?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여기 이제 클로버예요. 이제 사랑초라고 하죠. 요거 와인 사랑초입니다. 이 잎이 제가 저번에, 음, 그 들꽃농원에서 영상을 올릴 때 이 와인 사랑초하고 또 무늬 사랑초 두 가지를 제가 보여드렸는데, 그 무늬 사랑초는 잎이 상당히 이제 파란색이라, 그러니까 연두색하고 흰색하고 이렇게 아름답게 매치가 돼서 예뻤던 아이고, 근데 그 아이는 그냥 꽃은 토끼풀꽃처럼 그렇게 펴서 제가 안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와인 사랑초는 꽃도 요 잎하고 같은 그런 색으로 꽃이 핀다고 해요. 아직 이제 저희 집에 와서도 아직 꽃대도 안 올리고는 있지만, 아, 요거 이제 꽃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저는 요거는 이제 뚝배기, 안 쓰는 뚝배기 밑에 구멍 뚫어가지고 이렇게 심었는데, 어, 화산석을 이렇게 좀 깔아줬어요. 음, 화산석 가루죠. 그러니까는 가장자리는 이렇게 마사를 얹고 가운데만 이렇게 화산석을 얹어줬더니 나름 또 깔끔해 보이고 멋스럽네요. 이 아이가 얼른 꽃을 좀 피워줘야 될 텐데 <laughs> 때가 나면, 때가 되면 다 피워, 피워주겠죠. 꽃 컬러가 요 잎하고 컬러가 똑같더라고요. 제가 거기서 봤는데, 어, 정말 너무너무, 어, 기대되는 아이입니다. 이거는 와인 사랑초예요. 어, 이 아이도 이천 원이었습니다. 한 포트에.
여기 하얗게 작은 아기별처럼 생긴 아이 너무 예쁘죠? 요렇게 예쁜 아이를 제가 이름을 까먹었습니다. 어, 요 아이는 그 들꽃농원에 그 작품 만들어 놓으셨던 그 여사장님께서 이렇게 추천해 주신 아이입니다. 근데 요 잎은 음, 그 뭐야 침엽수 잎을, 잎을 닮았습니다. 침엽수 잎을 닮았는데 꽃은 요렇게 자그마하고 아주 귀엽게 요렇게 피었습니다. 하얀 꽃이 하얀색이라서 또 더, 어, 애정이 갑니다. 요 아이가 이렇게 폈는데 요것도 이렇게 좀 항아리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어요. 어, 이렇게 많이 좀 옆으로 번지면서 늘어지는 듯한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이름을 까먹었으니 사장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때 바로 명찰을 해주신다는 걸 받아올 걸 또 바쁘신데 귀찮게 하는 것 같아서 명찰을 안 해왔더니, 그리고 요거 좀 데려온 지가 조금 됐어요. 그러니까는 홀랑 까먹었습니다. 예쁘기만 상당히 예쁜 아이인데, 어, 요 아이도 요거 한 포트예요. 한 포트인데 이천 원 주고 데려왔습니다. 에이구 이뻐라. 그런데 이름을 아, 또 데리고 온 아이는 요거 청하쥐손입니다. 잎을 봐서는 이 쥐손이 아이들이 다 비슷비슷해요. 잎으로는 저는 아직은 구분을 못하겠습니다. 아, 이름을 이제 가르쳐 주시니까는 이렇게 이름표를 적어놔서 알고, 나중에 이제 꽃이 피면 꽃들은 약간씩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분을 하겠는데, 이 청하쥐손이가 제가 영상에 올릴 때 좀 큰 아이였어요. 큰 아이라서 좀 가격이 비쌌는데, 어, 요거는 사천 원이었나? 아, 좀 작은 이렇게 포트, 기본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 좀 작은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천 원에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 이제 요거는 이렇게 시루 화분 요런 데다가 제가 이렇게 심어줬는데, 심어주고 나서 이제 몸살을 하느라고 이렇게 하엽이 집니다. 어, 이쪽에도 이렇게 하엽이 지고, 그러는 와중에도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보시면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유, 이쁜 짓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요 하엽은 조금 더 이따 떼주려고 해요. 이제 요 하엽을 다 떼주고 그러면은 아이고 꽃이 피면은 또 얼마나 예쁠까요? 어, 이웃님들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이 청하쥐손이를 많이 키우시나 봐요. 그러니까 원하시고, 뭐 어떤 분은 청하쥐손이 사시려고 또 이제 거기 자세히 저한테 물어보시기도 하고, 또 어떤 이웃님은 음, 이 야생화 키우는 사람들은 청하쥐손이는 하나쯤은 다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laughs> 저도 이 청하쥐손이를 하나 드렸습니다. 네, 요거는 청하쥐손이가 좀 가격이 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사천 원입니다. 자, 요 아이도 이렇게 화산석 가루 이렇게 뿌려줬습니다. 뚝배기 화분도 저렴하게 제가 구매를 해왔어요. 요런 아이들 심어주려고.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작게 키우려고 합니다. 이제 어떤 야생화든 전 다 작게 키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쥐손입니다. 쥐손인데 요 아이는 꽃이 폈죠. 어, 요 아이는 조금 일찍 데려왔어요. 일찍 데려왔는데 요거는 아게보 쥐손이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어, 제가 처음 양재에서 이 아게보 쥐손이를 봤고 그때는 이제 꽃 핀 거를 못 봤었죠. 근데 들꽃농원에서 어, 요 아게보 쥐손이를 이제 하나 데려왔습니다. 요거는 지금 하나는 꽃이 폈고 여기는 이제 꽃 몽울도 있습니다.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 뒤에 바로 청하쥐손이가 있어요. 근데 이 잎을 보고서는 구분을 저는 못하겠습니다. 뭐 잘 야생화 잘 아시는 분들은 잎으로도 구분이 얼렁얼렁 되시겠지만 저는 아직 야생화를 잘 모르는 관계로 <laughs> 잎으로는 구분을 잘 못하겠고요. 꽃으로 지금 그래도 어, 요 꽃을 지금 눈에다가 이제 익혀놨으니까 그래서 청하쥐손이도 어, 꽃이 피면은 이제 비교가 되겠죠. 음, 이렇게 요거는 이거 큰 도로화분, 이게 가짜 도로화분이죠. 화산석 화분은 아니고 가짜 도로화분을 제가 요걸 몇 개를 또 더 양재에서 사왔습니다. 요게 뭐 시, 저기 시멘트에다가 그 돌가루를 섞어서 이렇게 만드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백 퍼센트 가짜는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어, 자, 여기다 이렇게 심었더니 그래도 요것도 멋져요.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화산석 가루 뿌려줬고요. 아이고, 여기도 숨어서 꽃이 하나 피었네요. 음, 이쪽 아이는 이제 요거는 수명을 다 했습니다. 꽃이 다 졌네요. 요거는 이제 꽃대를 잘라줘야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아게보지손이었어요. 요 아게보지손이 요거 육천 원 줬습니다. 제가 요거 들꽃농원에서 데려왔는데 요 아게보는 육천 원이었어요. 요 아이들은 찔레입니다. 찔레인데 이제 요거를 미니종으로 나오는 미니 찔레라고 해요. 어, 요 하얀 아이는 이제 들꽃농원에서 데려왔고, 또 이쪽에 여기 분홍색 요런 컬러가 조금 드물어요. 그래서 요거는 화훼집화장에 요 아이가 딱 하나 있더라고요. 요 분홍색 컬러가. 그래서 요거는 이제 화훼집화장에서 하나 데려왔는데 요 아이도 이제 구, 음, 요 꽃은 수명이 다 됐네요. 근데 여기 꽃몽울들이 많이 나와 있죠. 자, 여기도 꽃몽울이 있고요. 그 요것도 이제 요 뚝배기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두 아이 다. 요 찔레도 작게 그렇게 키우니까 너무너무 귀여운 거예요. 앙증맞고. 만약에 제가 그전 같으면 얘도 데려다가 큰 그 플라스틱 큰 화분에다 심어놓고 아마 마당에서 무지하게 크게 길렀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이렇게 작게 소품으로 키우는 걸 제가 저번에 그 작품을 보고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작게 키우려고 <laughs> 작은 요 뚝배기 화분에다가 심어줬어요. 너무 예쁘죠? 여기 하얀 컬러도 어 제가 언젠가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가, 개인적으로 이 하얀 컬러 가진 꽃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laughs> 순백의 미를 어 제가 좀 좋아하죠. 그래서 뭐 장미니 뭐 다른 제라늄 이런 것들도 다 하얀색이 하나씩은 있습니다. 저는. 자, 아유, 너무 예뻐요. 요 하얀 아이도 여기도 지금 어, 꽃몽을 막 열릴랑 말랑하고 여긴 꽃대도 이렇게 잔뜩 달려 있고요.
아이고, 정말 내가 또 이렇게 야생화를 또 잔뜩 들이게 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근데 사실 알고 보니까 이 야생화가 더 키우기 쉬운 것 같아요. 추위에도 강하니까. 그렇다고 뭐 완전 겨울에 노지 월동이 안 되는 아이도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땅에 마당에 심겨져 있으면, 흙에 심겨져 있으면 월동을 하는데, 이렇게 화분에다 심겨 심어 놓으면 음, 아무래도 좀 보온 효과도 떨어지고 이제 흙이 양이 작으니까, 그러니까 뭐 월동이 좀 어려운 아이도 있기는 하다고 합니다. 물론 화분에서 월동을 하는 아이도 있고요. 이제 그거를 잘 선별을 해서 이제 월동이 안 되는 아이는 이제 실내로 드리고, 이제 밖에서 월동을 할 수 있는 아이는 또 그냥 겨울에 또 월동을 시키고 이제 그럴 예정입니다. 아이고, 요 분홍색 요 꽃이 음, 조금 일찍 찍을 걸. 어쨌든 컬러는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어, 삼천 원씩 줬어요. 참, 요거 한 포트에 삼천 원. 요, 아, 요 분홍색 요 아이는 사천 원을 줬고, 요 하얀색 요 아이는 삼천 원을 줬습니다. 아, 어쨌든 참 예쁩니다. <laughs> 세상에 요렇게 아름다운 컬러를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laughs> 너무너무 컬러가 아름답습니다. 이거 뭐 노란색하고 어, 주황색하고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됐어요. 이것도 찔레입니다. 이게 사계 찔레라고 하는데요. 세상에 이렇게, 아, 정말 뭐 뭐라고 뭐 달리 얘기를 할 수가 없네요. 뭐 형용을 할 수가 없어요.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laughs> 그 예쁘다는 말밖에. 그 이 아이는 조금 커요. 그래 조금 큰 아이가 있어서 어, 더 이상 뭐 더 많이만 안 키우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집에 이런 화분이 하나 있었습니다. 참 아껴뒀던 화분인데 여기에 딱 맞게 어울립니다. 이 아이가. 어, 지금 이거 데려온 지가 좀 다들 좀씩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는 이제 꽃을 어, 수명을 다 하고 있네요. 그래도 여기도 이제 또 이렇게 지금 막 피우려고 하는 이런, 음, 금방 요거는 금방 필 것 같습니다. 내일이나 모레쯤이면. 그리고 또 여기는 또 이렇게 잎 딱 다물은 몽우리도 있고요. 정말 아름다운, 아름다운 꽃입니다. 이 꽃들은 이 컬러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낼까요? 예, 우리가 사람들이 이렇게 이 컬러를 만들어내기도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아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아름답다는 말밖에 더 이상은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이제 저희 집에서 제가 데려왔던 아이들을 몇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보여드렸고, 어, 또 다음 영상에서 이제 제가 데려온 아이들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야생화 농장 영상 찍어 놓은 것도 한번, 한번 더 나갈 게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편으로 또 저희 집 아이들 이렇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예쁘죠? 아무리 봐도 예뻐요. <laughs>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